어, 몇 년 만에 가는 섬인데 이동 시간은 총 열 시간 정도 소요되거든요. 오늘 저녁에 도착해서 저녁 먹고 내일 아침에 일찍 배로 들어가서 또 재미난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갑시다! Let's go! 이곳은 고흥군 고흥읍입니다. 지금 시각이 아홉 시 십사 분 정도 됐거든요. 주유하고 뭐 하다 보니까 여섯 시간 반에서 일곱 시간 정도 걸려서 도착했는데 섬 들어가기 전에 미끼를 사서 섬에 들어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참깨지렁이가 있어야 되는데. 오, 깜짝이야. 오, 오, 오. 안녕. 참깨지렁이, 어, 혼무시요. 네. 삼백 그램 주세요. 삼만 구천 원이요? 지금 이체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주거리를 사와서 간단하게 저녁을 먹고 내일 섬에 들어가겠습니다. 거문도 저기 예약했거든요.
저 예약했는데 대기거든요.
못 실을 수도 있어요. 못 들어가면 안 되는데. 경차 겨우 껴서 지금 들어갔거든요. 차 갖고 들어가기 굉장히 힘드네요. 아무튼 이따 뵐게요. 아, 피곤하다. 아, 이동 시간만. 경차 기준에서 어, 사람만 타면 이만 칠천오백 원, 경차 기준에 육만 천육백 원. 섬 들어왔다. 잘 도착했어요. 어, 여기구나. 저기서 배 내리는데 바로 옆이네. 제립낚시민박. 짐 좀 꺼낼게요. 으아! 으아! 어, 날씨 너무 뜨겁다. 이것만 있으면 되지 않아, 이거? 뭘 어차피 못 잡아요. 그냥 하면 되죠. 즐기면 되죠. 어, 밑밥만한 기계도 여기 있네, 이렇게. 인사 좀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살이 좀 많이 빠지셨어요.
쪘어요.
죄송해요. <laughs> 너무 몇 년 만에 뵌 거라서. 민박 어떻게 되는지 한번 구경하러 갈게요. 아, 깔끔하게 해놓으셨다. 그럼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정수기 방안을 한번 구경해 볼까요? 우선은 화장실 점검. 샴푸 린스, 바디워시. 어, 폼클렌징 나도 있는데. 어, 새로 지은 거라서 확실히 새거, 새거 느낌이 난다. 깔끔하다. 핸드폰 충전기도 이렇게 다 해놓으셨네. 갯바위에서 입으로. 더워서 못 입겠다 지금. 그냥 티에다가 그냥 갯바위 바지만 입어야겠다. 자, 이렇게 냅두고. 와, 근데 날씨 진짜 미쳤다. 하, 너무 힘들다. 여기까지 들어오는 게 힘들다.
아!
어, 어, 어. 부셔져 묶건디.
몰라 잡았어.
부셔졌어.
아니, 제가, 제가 부신 게 아니고.
부셔져. 아니 아니 부셔진 거요. 요, 요놈 요놈 이러고.
원래 부러져 있었던 거죠?
어, 부러져 있어.
어, 나 깜짝 놀라서 내가 부신 줄 알았어.
어이, 팀쎈언니 그러지 마.
어, 나 내가 부러뜨린 줄 알았어, 또. 저...
나도 나도 그런 줄 알았는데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하... 하... 아, 더워. 뜨겁다, 뜨거워. 거문도야, 안녕. 오! 더위를 잊을 만큼 고기가 잘 나왔으면 좋겠다. 발판이 좋다. 우와. 다...
내려 내려.
아, 저요? 많이 잡으셨어요?
얘가 많이 어, 팀센, 팀센이구나.
네. <laughs> 저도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또 갯바위 나왔는데 놀다 간다는 마음으로 한번 벵에돔이랑 벤치 어느 정도 나오는지 조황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기 삼십 미터 나와요? 허, 깊구나. 낚싯대는 일 점 이오 호 로드에 오공공, 릴은 매번 동일하게 삼천 번 릴에 원줄 이게 이 점 오오 정도 되거든요. 거문도 고기를 오늘 혼내줘야겠어. 찌는 제로찌로 한번 세팅을 할게요. 자, 원줄에 제로찌를 넣고 조수옥기를 끼고. 안녕히 가세요. 오, 자리 너무 깨끗하게 쓰셔서 감동했어요. 안녕히 가세요. 네, 괜찮습니다. 어, 물색 보세요. 홈통 가운데. 수심이 깊기 때문에 좁쌀 뽕돌을 더 추가할지 위에서 물어서 뺄지는 낚시를 하면서 결정을 할게요. 자, 미끼는 크릴입니다. 가운데쯤에다가 밑밥을 주고, 자, 첫 번째 캐스팅! 오케이, 히트. 저 첫수가 물었거든요? 잠깐만, 벵에돔이긴 한데 어, 너무 애기다, 그죠? 얘는 방생하겠습니다. 저 첫수 방생. 뚝배기! 중층까지도 못 내려왔거든요? 좀 더 무게를 추가해서 아래까지 내려봐야 되나? 자, 다음 큰 사이즈를 위해 아래 수심층을 좀 공략해봐야 될 것 같아. 너무 더워. 이렇게 왔어. 우와, 얘 사이즈 좋다. 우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우와, 사이즈 좋다. 얘 크다, 크다. 두 번째 캐스팅. 오케이, 사이즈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박는 거 보이지? 우와, 사이즈 좋다. 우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자, 두 번째. 같이 박수 한 번씩 주세요. 준수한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파이팅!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오! 오! 지금 물이 아까랑 좀 바뀌었거든요. 지금 홈통 안으로 조류가 이렇게 들어가요. 지금 찌가. 감성돔은 밑밥을 쌓아놓으면서, 네, 예, 지금 다들 알고 계시죠? <laughs> 머릿속엔 많은데 말이 잘 안 나오거든요. 아까 방식처럼 똑같이 해서 지금 입질을 못 받았다. 그러면 그 상황에 맞게 뭐 뽕돌을 추가한다든지 아니면은 조금의 변화를 줘라. 박수 한 번씩 주세요. 죄송합니다. 네. 자, 지금 조류가 조금 빨라진 상태이기 때문에 좁쌀을 하나 더 추가를 해가지고 이 흐름을 한번 좀 맞춰볼까요? 조금 조금씩 무게를 변화를 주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어요? 갑자기 뱅에가 수심층이 달라진 건가? 어디로 가버렸을까요? 와, 희한하네. 갑자기 입질이 없다 진짜. 자, 머리를 써보자.
어, 아니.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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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맨이 없기 때문에 제가 직접 카메라맨을 하겠습니다. 어, 수상스키! 또 여름이니까 수상스키! 자, 지금 여섯 마리째입니다. 약간 느낌이 그 대마도에서 벵에돔 낚시했을 때, 아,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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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막 느나느나 했을 때, 아, 볼! 볼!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솔직히 말하면. 조황이 좋습니다. 찌낚시 조황은. 자, 오늘 두 자릿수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 어, 원도권은 원도권이네요. 조과도 좋고, 풍경도 좋고, 네, 이래저래 다 좋았던 거야. 오케이, 히트. 봐봐요, 여러분. 지금 한 마리 더 잡았거든요? 자리돔이 이렇게 많아, 지금. 자리돔 엄청 많죠? 요번에 대상어종이 자리돔이 아니다 하면은 채비를 무겁게 해서 자리돔이 있는 층을 빨리 뚫거나, 아니면은 또 다른 방법, 뚝배기 일곱 마리째 밑밥을 다른 데로 쳐서. 그 왜 웃으시죠? 프로님들이신가? 오케이, 아홉 마리째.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두 자릿수입니다. 오케이, 히트! 열한 마리째입니다. 열한 마리째. 자, 열두 마리째 뚝배기. 오케이, 히트. 오케이, 히트. 열여섯 마리. 자, 열일곱 마리. 아, 그래도 방생. 뚝배기. 자, 열여덟 마리째. 뚝배기. 자, 열아홉 마리째. 잘 나오면 모든 낚시가 다 재밌어요, 사실. 뚝배기. 잡는 재미는 있는데 힘겨루기 하고 싶어요. 힘겨루기. 뭔지 아시죠? 얼마나 재밌게요? 자, 스무 마리.
뚝배기! 거문도에 트라우마가 있어서 올까 말까 많이 고민했고 설레임 반 두려움 반으로 왔는데 재밌게 손맛 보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사이즈가 좀 아쉽긴 한데 좋은 사이즈가 나오려면 좀 더 있어야 되니까 열정을 불태워, 불태웠다. 세 시간 반 정도에서 지금 스무 마리 잡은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종일 낚시하면 진짜 맘 먹고 하면은 꽤 많이 잡을 것 같아. 사랑을 가득 넣어주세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아우 날씨 진짜.
자, 오늘 참여하시는 가요에 참여하시는 참여자 여러분, 미리 오셔서 지금 부르실 노래 키하고 노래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준비가 된 대로 바로 예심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예선이에요. 예선하고 바로 본선 바로 한대요.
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오 잘하신다 잘하신다.
수고했습니다.
참가번호 사 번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그다음 그다음 나다.
나갈 건데요. 참가번호 십 번. 자, 음악 주세요.
여기 여기 해주세요. 나 십일 번이야. 커다란 가슴에
우수상 참가번호 팔 번.
오, 여기 더 가야겠다.
你的笑脸就像我的春天，鲜艳了门前一整片花园。